시카고 팡세입니다. 제가 속한 가나안 교회는 오래전부터 새벽 예배를 성경 읽기표 따라서 창세기에서 시작해서 연말이 되면 요한계시록으로 끝이 납니다. 그것을 본문으로 삼는단 말이죠. 이로 인해서 사실은 성경 전체를 고루고루 이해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레위기 같은 성경은 혹은 선지서 같은 책은 참 난해하기도 하고 읽기가 지루합니다. 더구나 구약의 이 세 번째 책인 레위기는 더욱 그러합니다. 반복되는 이야기, 제사 이야기, 짐승들 죽이는 이야기, 어쩌면 거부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위기는 구약 성경의 가장 기본적이고 영적이고 본질적인 신앙의 책입니다. 창세기는 모든 세상의 출발이죠. 인간의 출발이 있고 죄의 출발이 있고 역사의 출발이 있고 구원의 출발이죠. 다음 책인 출애굽기라는 것은 400년 넘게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역사입니다. 홍해를 건너 광야를 지나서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이르는 구원의 은혜의 주십니다. 이는 어떤 면에서는 죄에 시달리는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해 주시는 약속이죠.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인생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되는 거죠. 출애굽기는 400년 동안 애굽살이 하던 사람 구원해 준 구원사라 그랬습니다. 광야를 지나서 특별한 은혜로 가서, 근데 그 사이에 그러면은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그 만나는 장소가 성막이라 그랬습니다. 출애굽기 후반부는 이 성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후반 온통 성막 건축에 대한 이야기면서 이어서 나오는 레위기죠. 그러면은 이 성막에서 인간은 하나님 만남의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죄인된 인간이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즉 인간은 어두움인데 하나님은 빛이신데 어둠이 빛에 가면은 어둠은 없어집니다. 사라집니다. 하나님 속성 거룩합니다. 정결하심입니다. 그러면은 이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인간은 어떻게 거룩함을 정결할 수 있는가? 그것이 레위기 이야기입니다. 인간도 거룩하고 정결해야지 하나님 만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나 스스로는 아니 됩니다. 누군가가 피를 흘려서 내 대신 죽어버려야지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그것은 내가 살아서는 못 만나니까 내가 죽어야 된다. 내가 죽으면 어떡할 거냐. 그래서 대리 죽음입니다. 대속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옵니다. 대속을 하는데 짐승의 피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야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성경 전체는 사실은 강물처럼 흐르는 것이 있는데 그 피의 강물입니다. 창세기 3장 21절에는 하나님은 아담과 이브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힙니다. 그럼 가죽옷을 만든다면 어떤 짐승인가는 짐승이 죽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죽음을 통해서 아담 이브의 치부를, 부끄러움을 가려준다 그럽니다. 그 후에 아벨은 양을 잡아 희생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죠. 속죄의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은 죄를 가지고는 못 된다. 그럼 죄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편법으로 하나님께서 이런 동물을 잡아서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는 것을 대신하고 내가 갈 수 있단 말이죠. 그 속죄의 조건이 반드시 무언가 죽어야 된단 말이죠. 이 피 흘림의 역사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레위기에서는 피 범벅 홍수를 이룹니다. 수많은 짐승이 피를 흘리고 하나님 만나기 위한 제사 형태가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희생 없이는 누구도 하나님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신약에도 계속됩니다. 사복음서 마지막 3분제 이런 피 흘린 예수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다가 레위기가 할 수 있는 구약의 레위기, 신약의 레위기라 할 수 있는 히브리서에는 피범벅을 흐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방법은 대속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하나님 만나려고 오는 자, 예배 보러 오는 자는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제사라는 것은 무엇보다도 짐승의 피가 흘려야 되는데 그것을 내 죄를 대신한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그렇다 해도 짐승의 피는 온전하지 못합니다. 올 때마다 매번 피를 흘려야 되니까. 그런데 온 인류를 위한 희생 제물이 되는 것, 피 흘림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가 십자가에 달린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그 단 한 번에 온 인류의 죄를 피 흘림을 통해서 해결이 대속이 됐다 그 말입니다. 온 인류의 제사의 제물이 된 겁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이 사실을 믿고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과 언제든지 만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것을 어려운 말로 화목제물이 된 것이랍니다. 이를 히브리서에서는 10장 12절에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그러니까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대신 피 흘림을 된 누구든지 저는 그 이름으로 하나님을 만난답니다. 짐승의 피는 아니하여도 하나님 만납니다. 오직 예수의 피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와서 예배 드리는 자는 이 의미를 알고 나를 죽이는 행동입니다. 그 예배입니다. 주일 예배 간다 하는 것은 내가 죽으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이죠. 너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죽으라 그 말입니다. 죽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와 예배 드리는 자는 이 의미를 알고 나를 죽이는 행동이 예배입니다. 주일 예배는 내가 죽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내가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것이죠. 그걸 특별한 은혜라 했습니다. 나 대신 죽은 분이 있으니까 대신 대속을 해줬단 말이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도 요한계시록까지 흐르는 피에 이해하지 못하면 성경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은혜요. 예배 가는 이 은혜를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예배 때마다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내가 죽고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할 수 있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